예, 안녕하세요. 전태호 변호사입니다. 저번에 동영상 올린 이후에 요 케이블, 요 케이블이 어떤 역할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별건 아닌데 잠깐 찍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쪽이 작은 부분이고 이쪽이 큰 부분이죠. 작은 부분은 그래픽카드 단자 연결하는 거고 큰 부분은 보통 팬에 연결하는 겁니다. 크기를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일반 CPU 쿨러인데 크기가 많이 다릅니다. 크기가 차이가 되게 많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거를 그래픽 단자에 꽂으려고 해도 뭐 전혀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이런 젠더를 이용해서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런 것처럼 <laughs> 제 얼기설기 아주 예전에 <laughs> 한 거였는데, 이런 것처럼 그래픽카드에 팬이 두 개일 때 하나씩 연결해서 이렇게 하나씩 두 개 연결해서 그래픽 단자에 이걸로 꽂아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래픽 카드에 달려있는 단자라고 해야 될까요? 쿨러 단자인데 보통 이거랑 딱 맞게 나옵니다. 크기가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4핀이니까 보면 선이 4개죠. 그래픽 카드에는 선이 2개 있는 것도 있고 3개 있는 것도 있고 4개 있는 것도 있어요. 여기 4개 있는 거는 PWM 신호 받아서 쿨러 RPM을 조절하는 건데, 보통 조금 저렴한 것 외에 대부분 CPU 쿨러도 4핀입니다. 4핀. 물론 인텔 AMD 기본 쿨러도 그렇고 조금 저렴한 것만 3핀으로 돼 있죠. 2핀도 잘 못 본 것 같아요, CPU 쿨러는. 예, 요 그래픽카드는 GTX 460인데 뭐 특별히 이걸 선택한 이유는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이게 바깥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별도로 뭐 이걸 뜯어내고 할 필요가 없어서 이걸 예시로 준비한 거예요. 보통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기가 똑같죠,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보통 이거를 뜯어내고 이렇게 떼내고 이거를 붙인 다음에 CPU 팬에 있는 핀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이렇게 연결해 주면 보통 이제 그래픽카드 팬도 온도가 낮으면 늦게 돌고 또는 안 도는 경우도 있고, 보통 그래픽카드 팬도 온도가 낮으면 천천히 돌고 온도가 높으면 빠르게 돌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해도 이 팬이 그래픽카드 온도가 높으면 빠르게 돌고 낮으면 느리게 돕니다. 제로팬 있는 건 아예 안 돌기도 하겠죠. 이거는 팬이 하나지만 팬이 두 개 있는 그래픽카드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것처럼 CPU 쿨러 팬을 이렇게 부착해주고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죠. 이거를 여기에 하나씩 연결해 주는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 4개가 있죠. 4개가 하나, 둘, 셋, 넷. 핀 단자가 4개가 있고 이쪽에는 3개인가 밖에 없을 거예요. 하나가 빠져 있죠. 근데 이게 원래 정상입니다. <laughs> 아무거나 연결하셔도 돼요. 여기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이제 실제로 돌아가는 거 한번 봅시다. 네, 그 젠더를 이용해서 CPU 팬만 지금 돌아가고 있고 뒤에 그래픽카드 팬은 안 돌아가죠. 지금 현재 RPM이 1080, RPM 이쪽에 1080이죠. 요거 한번 돌리고 어떻게 되나, RPM 변화가 있나 한번 봐볼게요. 아마 육안으로도 이게 조금 빨리 도는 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온도가 너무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서 일단 껐고, RPM이 1140 이 정도까지 올라가죠. RPM 변화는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120mm 팬 두 개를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벤치 프로그램 돌리고 있습니다. RPM 변화만 보면 되니까 여기서 끌까요? <laughs> 좀 걱정되기도 하고. RPM이 왔다 갔다 하긴 하네요. 840에서 1050까지 왔다 갔다, 지금은 960. 이 정도로 테스트는 마무리 할게요. 여기가 좀 전에 제가 썼던 CPU 팬인데 여기 보시면 12V 0.37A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게 보통 그래픽카드에 달려있는 팬인데 12V 0.4A입니다. 제 생각에는 저 그래픽카드는 원래 팬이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팬으로 보내주는 전기의 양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팬을 두 개 쓰는 그래픽카드였다면 전기를 좀 더 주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아마 그랬으면 얘들이 좀 더 빨리 돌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